당신은 왜 하루에 수십 번씩 정보처리기사 시험 점수를 올릴 기회를 버리고 계시나요? 여기 당신도 모르게 버려지고 있던 시간들로 점수를 쉽게 올릴 방법이 있습니다. 완전 무료입니다.
무슨 방법으로요? 어떤 원리죠?
바로 잠금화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핸드폰을 확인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무의식적으로 화면에 집중하게 됩니다. 방금까지 하던 일에서 벗어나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거죠. 바로 이 짧은 순간 틈틈봇은 당신의 주의력을 잠시 정보처리기사 시험 문제를 익히는 시간으로 바꿔버립니다. 당신이 핸드폰을 확인하는 매 순간 귀중한 시간과 주의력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틈틈봇은 그것들을 놓치지 않게 해주죠. 핸드폰을 볼 때마다 몇 초 동안이라도 OX 퀴즈나 문제를 풀어보세요. 일상생활에는 전혀 방해가 되지 않고 부담도 없습니다. 당신이 메시지를 확인할 때, 유튜브를 볼 때 혹은 단순히 시간을 확인할 때만 봐도 하루 수십 개의 지문과 문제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앱만 깔아두면 달마다 수천 개 이상의 문제를 더 풀게 되는데 점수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틈틈봇을 사용하는 수험생과 경쟁해서 이길 수 있을까요?
남들보다 먼저 다운로드 받는 사람이 이번 시험의 승자입니다. 또 한 가지, 틈틈봇은 지속적으로 당신이 수험생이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동시에 당신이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죠. 그래서 매일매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인지는 하루만 시도해보세요. 100% 무료입니다. 유저들 중 90%가 별점 5개를 줬습니다. 당신 역시 만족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기회를 다운로드하세요. 틈틈봇을 다운로드하세요.